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나는 전도를 이렇게 합니다. 14번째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누가 너무 은혜 받았다고 재밌다고 <laughs> 그러는 사람들도 있어서 기분 좋았어요. 그리고 누가 카톡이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귀신을 쫓는 건 어떻게 쫓느냐, 그걸 좀 가르쳐 달라고 이제 카톡이 왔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번에는 이제 귀신을 어떻게 쫓느냐고 하는 거에 대한 말씀을 이제 증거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15장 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러니까 뭐예요? 네가 내 말에 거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거하면, 응? 이 거한다는 말은 그 말씀을 의지하고 사는 게 그게 거하는 거잖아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기 집, 내 집보다 편한 집이 있나요? 우리 집이 암만 그 허름하고 남이 보기에 뭐 이렇게 좀 별로인 것 같이 그렇게 보인다 해도 내 집처럼 편한 게 어디 있겠어요? 남의 집은 암만, 남의 집은 좋을수록 불편하더라고요. 나는 <laughs> 좋은 집에 가면 그냥 너무 뭐 멋있고 깨끗하고 뭐 이렇게 그래 거기서 행동하고 먼지라도 떨어뜨릴까봐 염려스럽고 폐나되지 않나 또 염려스럽기도 하고 아주 마음이 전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체면치레도 또 해야 되고 무얼 음식을 줘서 먹을 때도 그렇게 그게 좀 조심스러워서 편안치 않고 이제 그런 걸 느끼잖아요. 근데 내 집은 얼마나 좋아요. 내 집은 누가 뭐라고 하면 할 사람도 없고 싫으면 싫고 좋으면 좋은 거고 내 집처럼 편한 데가 없잖아요. 마음이 편하고 몸도 편하고.
어릴 때 우리 동네 아주머니가 여름인데, 여름에 예전에는 어딜 가면 그 한복을 입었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편하게 입지만 그 한복을 입고 이제 외출을 하고 오셔가지고 그냥 훌렁훌렁 벗으면서 그냥 똥 뒷간 것해도 내 집이 최고라고, 내 집이 제일 좋다고, 내 집이 제일 편하다 그러면서 그 저 외출복 한복을 막 이제 벗어 던지는 것을 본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내 집이 암만 남이 보기에 허름해도 내 집처럼 편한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와 같이 내 말에 하나님 말씀에 거한다는 것은 자기 집에 내 집에 내가 내 집이 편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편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내가 하나님 말씀에 거하여 살면 그 말씀이 내한테 편안해야지, 그 말씀이 내게 불편하면 그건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그 안에 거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이 내 집에 가면 내 집이 가면 내 집이 그렇게 편한 것처럼 주님의 말씀 때문에 주님의 말씀이 그 말씀 가운데 편해야 그게 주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거다, 그 말이에요. 주님이 말씀하신 계명들이 나한테 불편해. 맞지가 않아. 왜 그래? 나는 돈도 없고 그런데 왜 11절 하라고 해? 하는 그런 말씀이, 아우, 하나님께서 열을 주시고 하나면은 씨로 하나님 앞에 내놓고 너 아홉을 먹으라는데 그게 불편한 거야. 그러면 그 아홉 가지도 다 그 아홉을 가진 것도 가질 수 없겠죠. 그러니까 주님이 11조, 예를 들어서 11조 하라 했으면 그 말이 내게 편해야 되고 그 말씀대로 내가 거하여 그렇게 행동으로 옮기며 살 수 있는 것이 주님의 말씀에 거하는 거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거한다는 말이 이 말씀과 함께 생활한다는 얘기예요. 주님의 말씀과 함께 그 말씀대로 내가 생활을 하는 것이, 믿고 생활을 하는 것이 바로 주의 말씀에 거하는 생활을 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주님의 마음속에 들어와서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말씀과 함께 주님의 말로 생활을 한다면 나의 참 제자가 된다고 요한복음 8장 32절은 말씀하셨더라고요. 한번 읽을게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진리가 뭐예요? 진리가 예수님이고 진리가 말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진리를 알면, 말씀을 안다면 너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 자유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이루어져서 자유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래야 이제 정말 주님 하면 벌써 뭘 말하지 않아도 그래 그거 필요한 거야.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거예요. 일일이 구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되면. 그리고 요 15장 7절에도 또 그랬잖아요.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그대로 이루리라. 그렇게 되었을 때 응? 이루어지는 거지. 교회 다니면 복 받는다고, 교회 다니면 치료받는다는 그런 얘기 듣고 온 사람들, 응? 이 말씀을 믿음이 아직 자기한테 있지 않고 교회 자기 몸만 가주면 누구 사정 봐서 가주는 것 같이 가주는데 교회 다녀도 뭐 낫지도 않더라. 어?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 말씀이 자기 안에, 자기가 말씀 안에 거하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그때 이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될 때 이제 참 제자가 된다고 말씀을 하셨고, 그러니까 우리는 진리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야. 예수님이 진리인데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 예수요. 그 예수님이 진리라고 하잖아요. 이 말씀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진리예요. 진리가 뭔지 아시죠? 변하지 않는 게 진리예요. 세상 사람들은 이치가 이치가 이렇게 맞아 들어갈 때, 아, 이거 진리야 그러는데 성경은 그걸 진리라고 말하지 않아요. 변하지 않는 걸 진리라고 해요. 천지가 없어져도 하나님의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리고 내가 진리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이 바로 진리입니다. 나는 뭐 자랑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부끄럽지도 않아요. 우리 막내딸 3학년 때 같은데요. 비닐하우스에서 살았어요. 서초동 비닐하우스에서 갈 데가 없어갖고 거기서 살았거든요. 근데 그 비닐하우스도 내 집이라고 그거 생각하니까 남이 볼 때는 아유 저 사람 거진가 봐. <laughs> 비닐하우스 저 사람 비닐하우스에서 살아. 뭐 이리고 저리고 그래도 난 그게 내 집이기 때문에 난 그 비닐하우스 내 집이 아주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내 물건도 갖다 놓고 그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우리 딸도 거기서 재우고 같이 살고, 내 물건도 다 그 비닐하우스에다가 갖다 놓고. 그러니까 거기가 비닐하우스 일망정 내 집이기 때문에 더 거기다 다 갖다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이 내가 말씀 안에 거하여 그게 말씀이 내 집이 되었다면 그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다 순종하게 돼 있는 거죠. 왜? 믿음이 생기니까, 믿어지니까. 그럴 때 자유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어지지 않으면 의심하게 되고, 의심하게 되면 시험에 들고 그러죠. 그래서 그 비닐하우스 안에서도 재밌게 살았어요. 그때는 오도 갈 데가 없었을 그럴 때가 있었는데, 내가 차를 이렇게 활부로 사가지고 거기다 물건을 사서 넣고 그거 갖고 다니면서 팔았거든요. 근데 내가 이마에 땀 흘리는 만큼의 소득을 하나님께서 매일 주셨어요. 그냥 비닐하우스가 아주 낮에 종일 햇빛이 떼서 거기가 저녁에 장사하고 거기 들어가면요 한증막끝이에요. 그럼 이제 우리 이제 그때 3학년짜리 그 딸은 자기 친구네 집에 가서 놀다가 이제 저녁 때 또 이제 들어와서 나하고 만나고 라면이라도 끓여 먹고 저 이제 둘이 같이 내 차 타고 청계산에 가가지고 둘이 가서 이제 거기 가서 우리 딸하고 같이 예배 보고 우리 딸은 내 옆에서 재우고 난 이제 거기서 밤새고 기도하고 이제 새벽에 내려오고 그렇게 살았었거든요. 그러니까 비닐하우스 일망정 그게 내 집이라 하니까 그게 얼마나 그게 내 집이라도 그게 편하더라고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별 얘기 다 하네. <laughs> 그러니까 내 말에 거하면 이 성경 말씀에 우리가 거기 들어가서 성경 말씀 속에 들어가서 이 말씀 속에서 살고 이 말씀 속에서 먹고 이 말씀 속에서 자고 이 말씀 속에서 쉬고 하는 이거 이렇게 될 때에 우리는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하나가 된 거예요. 그렇게 되었을 때. 그리고 마음을 놓을 수 있게 될 때 나의 참제자가 되리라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말씀에 거하지 못하니까 의심하는 거고, 의심하니까 내 생각이 들어오는 거고, 내 방법이 생기는 거고, 내 계산이 생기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생각, 내 방법, 내 경험 이런 것들을 버려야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과 그것이 같이 어떻게 있겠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은 빨리 깨닫고, 아, 이거 여태까지 내가 살아봤어도 내 계산 내 방법대로 안 됐으니까 이제 내가 예수 믿기로 하고 우리가 예수 믿는 생활을 하니까 이거 뭐 아낌없이 그냥 내 생각 내 똑똑 이거 다 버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면 안 되는 것 같은데 그게 되는 거더라고요. 근데 내 계산 내 생각은 이거 꼭 될 것 같아요. 확실히 이거 될 것 같아. 그때 끝에 안 되고 망하거든요. 그런 거 경험, 얼마나 경험을 많이 하고서야 그렇게 버리려고요. 내가 <laughs> 그런 주인공이에요. 내 똑똑으로 내 계산으로 알량하게 그거 지가 뭘 잘났다고 그렇게 내 방법을 많이 써봤지만 되는 것 같아요. 돈도 들어오고 되는 것 같은데 결국은 그 아무것도 안 된 거더라고요. 근데 다 그래 다 그냥 포기하고 하나님이 죽이면 죽는 거고 살리면 사는 거고 이런 배짱 같고 배짱 같은 이런 믿음을 가지니까 그 말씀 안에 거하게 되고 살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를 비추어서 얘기한다면 자식도 그 비닐하우스에다 집어 넣어놓고 내가 번 돈도 그 비닐하우스에 난 넣어놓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이런 것들을 다 초월해야지, 초월하지 못하면 자꾸 계산하고 따지게 되는 거죠. 그럼 그게 뭐예요? 두 마음을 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두 마음을 품는 자를 뭐라고 그랬어요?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고 그랬던가요? 요새는 성경을 잘 안 읽었더니 잘 좀 그러네요. 우리가 두 마음을 품는 것은 그거는 하나님 앞에 합당하지 않고 그거는 도움을 받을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바울도 날마다 죽노라 그랬잖아요. 그 죽기가 그렇게 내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죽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죽으면 아주 쉬운 거더라고요. 죽어놓으니까 아휴, 그러니 내가 죽고 아휴 모르겠다. 난 이제 모르겠다. 그냥 있으면 먹는 거고 없으면 마는 거고 그냥 이렇게 다 내려놓고 내가 죽으니까 하나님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비닐하우스에 살면서 그 조그만 차를 그 뭐지 프라이드인가 그때 그 차를 사갖고 이제 뭐 스타킹 양말 뭐 덧버선 뭐 이런 거 갖고 다니면서 이제 내가 팔았거든요. 그런데 그게 장사할 줄 모르는데 그걸 했는데 얼마나 골목골목마다 많이 울었겠어요. 이게 내가 이게 뭔가 싶기도 하고. 그래도 이제 하니까 하나님께서 돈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제 그 만나는 사람들이 아줌마 그거 뭐는 없어요? 콜세트 없어요? 브라자 없어요? 아줌마 이런 이런 티셔츠 있어요? 이렇게 묻는 것들을 내가 시장에 가서 사왔어요. 양말하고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있고. 그렇게 하니까 이제 나중에 사람들이 찾는 거, 뭘 찾는 거, 뭘 갖고 다니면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구나 이런 걸 알게 돼가지고 이제 그런 걸 사다가 이제 팔았거든요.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면 갈 데가 없잖아요. 그럼 운전대 앉아서 오늘도 안전운전하게 도와주시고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필요한 자들을 만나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오늘도 11조 얼만큼은 뛸 수 있도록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고 오늘도 나가 운전하는데 이 저주받은 귀신들은 장난치지 못할지어다. 그리고 내가 이제 오늘은 수입을 위해서 내가 나가는데 이 수입을 막고 있는 저주받은 귀신들은 내 하는 일을 가로막지 못할지어다. 이제 이렇게 명령하고 이제 나가요. 그런데 얼마나 장사가 잘 되는지 빨리 아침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랬고 그리고 이제 5년 동안 장사한 것 같고 조그만 아파트지만 2개를 샀어요. 응? 애들도 다 가르쳤고요. 그리고 또 그래서 뭐 내가 가르친 게 아니라 다 하나님 은혜로 다 한 거죠. 그리고 그냥 그렇게 엄마 하나 놓고 이렇게 사는 그렇게 좀 세상 말로 하면 불행하다고 할 텐데 나는 아주 행복했어요. 하나님 매일 돈을 주시니까. <laughs> 비닐하우스 일망정 하나님 매일 내가 수고하는 것만큼 그 넘치게도 하나님이 주시더라고요. 안 되는 날도 있지만. 그리고 이제 또 그렇게 하면 내가 또 이 전도하는 게 몸에 배가지고 그냥 안 다니죠. 어디 가든지 응? 예수님을 전하죠. 근데 어느 식당에 한번 갔더니 거기 있는 그 주인하고 남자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얼마 동안을 이렇게 손님이 하나도 없대요. 그래서 내가 전도했어요. 예수 믿고 이제 기도하면 하나님이 또 손님을 보내준다고. 그러니까 당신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늘 나를 만난 거고 이렇게 어려워야 주님을 찾을 거 아니냐고 이러면서 전도해가지고 내가 등록을 시켰거든요. <laughs> 등록을 시켰는데 그 다음에 손님이 어떻게 오는지 그냥 장사가 너무 잘 돼갖고 교회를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 일도 있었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내가 죽고 주님 앞에 완전히 100% 그냥 맡겨놓으니까 하나님이 돈을 주시더라니까요. 그래갖고 지금도 더 저기 뭐냐 조금이지만 저 여주에 땅도 있고, 지금 뭐 젊어서 고생은 돈 주고도 못한다고 옛날 어른들이 그랬잖아요. 나 그 돈 주고도 못하는 그 값진 고생을 한 거에 대해서 오늘 또 감사가 저절로 나오네요. <laughs> 오늘은 이 말씀 하려는 게 아닌데. 그래서 저때 자꾸 딴 얘기가 나오냐. 그 귀신을 어떻게 쫓냐고 이거 보는 사람이 카톡이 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이게 그 해답이니까요. 그래서 정말 그 비닐하우스에다가 우리 애도 맡기고 살림도 거기다 맡기고, 이 비닐하우스를 해도 거기다가 돈도 맡길 수 있어요. 거기 내 집이라고. 그것도 집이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도 거기에서 몸도 마음도 편하게 있을 수 있고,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맡기는 거예요. 내 집이기 때문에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내 인생을 맡겨야 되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laughs> 알량한 자기 고민 때문에 자기 생각 때문에 못 맡기잖아요. 근데 한번 이제 뭘 한 가지 이렇게 경험을 하면, 아, 이럴 때 요걸 내가 포기하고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더 큰 걸로 주시는구나, 이런 경험을 하면 그 경험 때문에 이제 자꾸 하나하나 이제 되어져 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잠잘 수 있는 것이 바로 말씀이다. 내가 이 말씀 안에서 자고 말씀 안에서 먹고 말씀 안에다가 말씀에다가 내가 물질도 맡기고 이렇게 말씀에 완전히 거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못 믿겠죠? 어? 내 생각이 있기 때문에 내 계산이 얼렁 들어오기 때문에 그 맡겨지는 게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맡길 수 있는 믿음이 있으면 능력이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내가 겪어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는 나를 먹어라, 들어오며 먹고 나가며 먹고 내게 와서 먹어라 하시는 것처럼 예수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면 이 말씀이 나의 협력자가 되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말씀이 떠올라오잖아요. 또 그걸 뭐 이제 좋게 고급으로 말하면 영감이라고 <laughs> 말할 수 있잖아요. 영감이 내게 오는 거야. 그 내 생각은 그렇지 않은데 내게 온 영감을 가지고 내가 행동하면 성령께서 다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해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내 안에 거하고 내가 말씀 안에 거하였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그대로 이루리라. 그것이 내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거더라고요. 내 안에 그 말씀이 내 안에 내 그 말씀 안에 사는 것이 내게 이루어지면 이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거해지면 귀신 쫓는 건 저절로 저절로 쫓아져요. 귀신 쫓는데 무슨 방법이 있는 게 아니에요. 말씀이 내 안에 있어요. 말씀이 하나님이니까 그 하나님이신 말씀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님이 예수 이름을 가지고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하면 그건 나가게 돼 있어요. 그 전에 나 우리 애기 그때 3살 4살 때 방배동 산 31번지 아주 제일 가난하게 살았을 때 거기서 살았을 때는 매일 전도한다 그랬잖아요. 매일 전도하러 다니고 그랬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 전에 어느 이제 목사님이 개척하신 교회에 좀 다녔었는데 그때 그 사모님 친척이 여기를 왔었어요. 근데 그 친척이 약간 이제 머리가 약간 아주 약간 그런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안에 그이가 그런 걸 생각하지 못하고 난 그냥 그 옆에 앉았어요. 근데 그 청년이었었는데 그 사람이 사모님 보고 뭐라 그러는지 알아요? 이 사모님이 자기 옆에 앉았는데 자기가 막 떨린대요. 자기 막 떨린대요. 그렇게 말씀이 하나님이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셨으니 그 말씀이 하나님이니라 하셨잖아요. 영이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나님을 나타내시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오신 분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분이 내 안에 나와 함께 내가 그분 안에 그분이 내 안에 여기가 하나가 돼 있으면 그렇게 돼 있을 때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는 것이고 귀신아 너 가야지 해도 그건 가게 돼 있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말씀으로 쫓는 거예요. 말씀으로. 예수님도 말씀으로 쫓으셨잖아요. 이 더러운 귀신아. 왜? 더러운 영, 더러운 귀신이 왜 더럽다고 그랬겠어요? 죄 씻음 받지 못한 영이니까 더러운 귀신 한 거예요. 그걸 왜 자꾸 귀신을 자꾸 천사라고 말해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좀 들었으면 좋겠네요. 이 더러운 귀신아, 너 그 아이에게서 나와라. 이렇게 하면 나가는 거잖아요. 왜? 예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른 어떤 방법이 없는 거고 우리가 내 안에 믿음이 있다면 귀신은 다 나가게 돼 있어요. 그 마가복음 16장 17절인가요? 거기도 그랬잖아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그럼 말씀을 믿어야죠. 말씀이 그렇다고 하니까. 응? 나는 이것저것 다 해보고 좀 안 되고 내가 또 좀 순진하면서 좀 뭐랄까 단순 무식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그렇게 했어요. 무슨 찌릿찌릿하고 무슨 무슨 은사를 받아서 뭐 그냥 뜨겁고 난 그런 거 없었거든요. 그냥 말씀이 내 안에 내가 말씀 안에 에? 이것이 돼야 하고 그 다음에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른다고 했으니까 물론 어떤 목사님만 뭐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어느 뭐 은사자만 하는 게 아니고 성경에 보니까 믿는 자들이라 했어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그래서 먼저 믿음이 정말 주님과 내가 하나가 되기를 먼저 기도하고, 응? 그리고 그렇게까지 안 돼서도 예수님이 너를 나가라 했다 응? 하고 하면 그건 예수님이 나가라 하고 한 거기 때문에 귀신이 나가게 돼 있어요. 나한테 얘기한 그 카톡 보낸 분이 아마 남편이 술을 좋아하는 걸로 내가 알고 있는데 <laughs> 그래서 아마 그걸 궁금해 했던 것 같아요. 우리는 다 할 수 있어요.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하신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에게 응? 기름 붓도 주셨다고 그랬어요. 그 능력을. 그 다음에 또 12제자에게 줬잖아요. 70문도에게 줬잖아요. 지금 믿는 우리들에게 줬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도 그렇게 사용하시면서 물리치면서 능력 있게 능력 있게 행복하게 예수님과 함께 살면서 많은 전도를 합시다. 감사합니다.